난 꽃은 다 주는데 가꿀 줄을 몰라.
가꿀 줄은 몰라. 좋아라 하는데 내 손에 뭐만 죽어?
어. 아이 우리 할아버지가 다 해지 난 해질 않아.
아, 아.
꽃 가질 줄을 몰라.
<laughs> 아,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르, 어르신들이 더 저기 꽃 잘 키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애들이 와서 해놓으면 우리 할아버지가 관리되지.
어.
나는 몰라.
꽃은 뭐 제비꽃까지 다 이쁘니까.
어, 제비꽃도 이쁘고 진짜 다 이쁘. 수타사에 제비꽃이 유난히 많잖아요.
어.
어, 꽃은 다 이쁜데 할
어.
저기 여기 저기 가면은
줄을 몰라.
어.
아마 여기 이만큼이 다 제비꽃만 폈어.
그러니까.
처음에 난 무슨 색인가 했어요. 공터에 박 저기 눈 이렇게 세, 모서리에 제비꽃이 꽉 폈더라고요.
그 전에 면석이 하려고 애가 다 씹어서 날아가서 그래.
자, 이게 뭐냐면요, 어머님 화분이죠.
응, 응,
그죠? 어머님이 꽃을 좋아하시잖아. 내가 꽃을 피워볼게요.
응.
아시죠? 떡떡 씨를 뿌리고 똑똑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사흘밤 또로롱 또로롱 또로롱
아, 꽃이 올라오나? 아무것도 안 올라오네.
꽃이 폈어요.
어휴, 올라오네. 아, 마당에.
<laughs> 엄마들 기분 좋죠?
마사까지야, 마사까지야.
어?
마당에 마당이다.
응. 이렇게 하는 게 기분 좋죠? 웃게 되잖아.
어떻게 올라와?
그지? 어? 어?
어떻게 꽃이 올라와요, 이거?
이 속에 들어있던 게 쏙 나와버려.
아니지, 그렇게 가르쳐주면 안 되지.
가르쳐주지 말래.
<laughs> 그러면 안 된다고.
신기하네. 또 해봐요.
그러면 큰일 난다고요.
가르쳐주면 큰일 났네.
응.
또 해봐요.
자, 어머님들 무슨 꽃을 피우고 싶어요? 오늘 봄인데 지금 개나리도 폈고 진달래도 폈고 벚꽃도 폈고. 어, 그, 진달래?
좀 진달래가 한참인데요. 예.
진달래 같이 생겼나?
우리 아빠는 아빠는 진달래 아주 팍 빨개요.
진달래가 지금 진짜 이쁘더라, 그죠?
예,
어, 어.
이게 장미꽃
진달래 개나리가 한창이에요.
어, 진달래 개나리가 지금 한참 이뻐요, 그죠? 그럼 우리 진달래를 한번 심어볼까, 여기다가?
진달래가 졌지 무슨 진달래가 한 잔.
목련도 우리 마당에
어?
기달래 벌써 다 졌어.
목련도
어.
뭐 진달래가 저 지기는 안 졌지.
절로 가셔, 절로.
넓어 해.
다들 나오셨으니까 먼저 찍고 해야 돼.
예, 예. 한번 사진부터 찍고.
사진 찍어주고 가야 돼?
예. 사람이 없어서 못 찍었대요.
사진도 찍어요?
어, 뭐, 보태줘야지 좀.
<laughs>
예, 왜냐하면
꽃도 안 올라오지.
일려봐.
사진이, 사진에도 너무 없고 하는 사람이 너무 없어서.
사진 찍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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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게.
사람이 너무 없다. 그러니까 너무 뭐 가터워서.
아니 와 사진 찍어야지.
이렇게 그 찍어야 되나?
네, 그렇게 손 흔들어 주시고요. 네, 입꼬리는 올리고 눈꼬리는 내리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입꼬리는 올리고 눈꼬리는 내리고. 우후,
뭘 안 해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을 머리 위로 우후.
네, 됐습니다.
아니 왜 얼른 다 갔어?
응, 다 가셨어.
할머니들 이렇게밖에 없나?
응.
병원 애들 살아, 병원 애들.
아파서.
사무장님 그거 그래서 가지
아유,
알배 하나에다가
말랬는데 다 갔잖아요.
난 점심 드리려고 걸어가려면
또 하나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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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갈라래?
한 시간.
잃어버려서.
갈라래?
아니 난 밥 드리려 갈래지 아줌마는 밥 안 돼 가지 말아요.
그래서 아니 찾아주지 못해?
자, 우리 다 같이 무슨 꽃을 한번 피워볼까요?
아유 아프니까 다리가 아픈데.
지금 제일 이쁘게 핀 꽃이 뭐라고요? 진달래라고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진달래를 한번 피워봐요. 알았죠? 자, 떡떡 씨를 뿌리고 또 또 물을 주었죠.
또 나오나 꽃이?
하룻밤, 이틀밤, 사흘밤, 또로롱, 또로롱, 또로롱 꽃이 폈어요.
아까 그거네.
어때요? 이쁘죠?
아까 그거야.
아까 그거죠. 이게 이 꽃이 바뀌지가 않아.
괜찮아.
<laughs> 엄마도 한번 해보실라고?
그것도 재주가
어?
내가 할 줄 알아 그걸?
있어야지 뭐 아니야.
어?
못해.
왜 못해요? 얘가 밑에 자석이 있어.
어디서 나와 그게?
어디서 나올까?
연필에서 나오나? 연필에서.
<laughs>
그치?
어디서 나왔을까?
어디서 나왔을까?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왔지.
그러게.
역시 나왔지.
어.
자, 엄마 치고, 자, 이렇게 치고, 자, 이렇게 씨를 뿌리고
또 어떻게?
아이고, 오늘은 두 사람 더, 더 없어졌네.
또 또 물을 주었죠.
<laughs> 더, 더 있다가 그랬는데 더 없어졌어.
하룻밤, 이틀밤, 사흘밤, 뽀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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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똑똑 꽃이 폈어요.
그래 이제.
<laughs>
신기하네. 너 신기해 마술사야.
어, 예, 마술이에요, 마술.
어.
그래서 엄마들이 이렇게 한 번씩 다 이렇게 해보고 하면 되게 좋아하셔요. 근데 이게 어떠냐면 이게, 예, 이렇게 속 들어갔다가 여기 자석이 있어요.
그래. 그 쏙 들어가서 나와?
여기도 자석이 있고, 어, 그래서 이렇게 톡 쳐주면 자석끼리 붙어가지고 꽃이 나오는 거야.
아, 예. 그래.
근데 이게,
그래서 똑, 똑똑똑똑똑 하는 거야.
응, 간단한데도 어르신들은 되게 좋아하시고 애기들도 되게 좋아해요.
그럼
그래서 이렇게,
난 그건 시간 보내느라
그러면 또 파나?
응?
똑똑똑 하는 줄 알았어.
달아요. 자, 자,
힘든데 앉아야죠.
<laughs> 괜찮아요.
제가요, 어, 또 재밌는 거를 또 해줄게요.
한 시에 끝난다는데.
네?
한 시에 끝난대.
네.